자, 배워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 들어주세요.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멜로디 시작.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자, 노래 시작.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자, 그럼 이걸 몸으로 표현. 시작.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일단 손이 나갔다가 땡기면 돼요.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이게 발라드였으면 손이 이렇게 해요. 근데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어떻게 시작? 시작. <laughs> 노래는 안 돼도 그런 건 잘합니다, 여러분이. 시작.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좋습니다. 그 다음 옆에 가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시작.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그러면 앞에 하고 뒤하고 멜로디가 똑같다. 근데 뭐만 틀리다? 가사. 자, 한번 외운 거 해보세요. 시작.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하나, 둘, 셋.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와, 좋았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앞에 보시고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 옆에 갑니다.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길다. 한번 들은 대로 시작. <laughs> 여러분, 아자! 정말 이렇게 노래 잘하는 반인데도 갑자기 막 불경을 읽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자세히 보면 쉼표가 있다. 보이세요? 누군가 듣잖아 사이에 쉬고 내게 쉬어. 그러면 거기까지 쉬기 전까지가 이어져야 돼. 누군가 듣잖아. 이렇게 하나. 시작.
누군가 듣잖아.
손을 시작. 누군가 듣잖아. 이러고 거기서 끊어주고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여기까지 시작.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그냥 끊고 말해줘. 시작.
말해줘.
그러니까 쉼표가 있는 곳까지는 달려가야 돼요. 그러면 이걸 이어가면 시작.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자, 말해줘가 말해줘. 시작. 말해줘. 1조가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니 누군가 시작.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laughs> 2조, 3조, 4조. 예, 우리는 웃을 일이 아닌데 지금 2조, 3조, 4조가 1조 어머니들 줘보세요. 시키지 말래. <laughs> 그냥 여기만 혼나고 말래 그냥. <laughs> 자, 여러분들 해볼게요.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다같이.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옆에 갑니다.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똑같아요. 시작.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1절 시작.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2절 시작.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자, 그 다음 옆에 갑니다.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시작. 그냥 잡으려고 하지. 자, 여기는 멜로디가 시작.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시작. 그냥 잡으려고 하지. 자, 그럼 1절 볼게요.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앞에가 뒤에가 똑같은데 여기는 시작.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자, 그럼 여러분들 앞에 보세요. 준비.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올리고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자, 그 다음 밑으로 갑니다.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우리 사랑은 시작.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갑니다. 하나, 둘, 제발 가라고 가라. 하나, 둘, 셋. 그냥 가라고 가라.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린 끝난 거야.
시작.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부점을 주는 데를 보세요. 시작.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이렇게 해야 돼요. 아하, 아하. 뭐라고요? 시작. 아하, 아하. 자, 거기다 가사 붙여서 시작.
미련 갖지도 마.
어머니 때리는 곳을 손으로 가요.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나. 이래야 노래가 살아요. 여러분들. 이런 건 지금 3조가 잘해요. 시작. 그래. <laughs> 우린 끝나지 않았어요. 그렇죠? 자, 2조 시작.
이게 손하고 입하고 안 맞으면 몸치예요. 노래는 몸하고 박자가 맞아야 돼요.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나 이러면 이게 미친 거예요. 미련 갖지 마, 우리 끝, 이렇게 딱 맞춰요. 1조 시작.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아? 조장님 일어나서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 보세요. 시작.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laughs> 무섭네요. 예, 잘했습니다. 자, 그렇게 그 다음 옆에 갑니다.
나를 잊어버려줘.
나를 잊어버려줘. 근데 보세요. 줘 시작. 줘 시작. 거길 뒤를 꺾어준다. 나를 잊어버려줘. 시작. 나를 잊어버려줘. 자, 그럼 여러분들 앞에 보세요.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제발 가라고 가. 하나, 둘, 셋. 그냥 가라고 가. 하나, 둘, 셋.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한 번 더. 제발 가라고 가. 하나, 둘, 셋. 그냥 가라고. 그렇게 부르면 안 됩니다. 여기는 뒤에는 한 번 더 그냥 가라고 가라고. 아까는 그냥 가라고 가라고. 2절에서는 시작. 그냥 가라고 가라고. 손 시작. 가라고. 셋, 넷. 가라고. 허이 허이 가라고. 허이 허이 가라고. 아이 허이. 자, 이게 외웠어요. 그러면 여러분 1절과 2절의 차이가 이게 있다. 1절은 그냥 똑같다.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2절 시작. 제발 가라고 가. 2절 그냥 가라고 가라고. 네. 그래서 여러분 이걸 기억하면은 대박이에요. IQ 150인 거예요. 손 아죠? 이렇게 150 많은데 다음 주 오면 또 120으로 떨어져요. 왜? 깜빡하고 잊으니까. 자, 여러분들 기억해야 돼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우연이라도 시작. 우연이라도. 포인트 2 시작. 우연이라도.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연이라도. 마지막 갑니다.
다시 마주치지 말자.
시작. 다시 마주치지 말자. 짠, 짠. 입에다가 붙여야 돼. 시작. 짠, 짠. 시작. 짠, 짠. 다시 시작. 다시 마주치지 말자. 짠, 짠. 가라고. 거기에 짠짠이 붙어서 가가 나와야 돼요. 다시 한번 다시 시작. 다시 마주치지 말자. 짠짠 가라고. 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 우연이라도. 하나, 둘, 셋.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자, 가라고. 소리 질러.